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아이패드로 가장 많이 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이패드를 구입하시면 보통 학생분들은 애플 펜슬로 이렇게 필기를 많이 하실 거예요. 뭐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주로 학생분들은 필기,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영상을 취미로 하시면서 LumaFusion 같은 앱을 많이 사용하시기도 할 겁니다. 저는 두 가지 다 사용하고 있고, 하지만 이거보다 더 많이 활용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북으로도 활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종이책만 보다가 적응하긴 굉장히 힘들지만, 뭐랄까 한번 적응하고 나면 수많은 책들을 가지고 다니지 않더라도 이 아이패드 하나로 대부분 다 볼 수 있었고, 정말 책만 보시는 분이라 그러면 이북 리더기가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뭐 사진 같은 것도 편집하기도 하고 영상 편집하기도 하고 필기 용도로도 사용하고 그리고 영상을 보기도 하고 뭐 굉장히 잡다하게 많이 하기 때문에 저에게는 아이패드가 훨씬 더 잘 맞았기 때문에 중간에 이북 리더기를 구입했지만 저에게는 용도가 겹치는 물건들이 많았고 가장 잘 대체해서 한 가지만 들고 다닐 수 있는 물건을 찾자고 하면 그게 바로 아이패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큰맘 먹고 아이패드프로 삼 세대와 애플 펜슬 이렇게 두 가지를 구입을 했고, 이거 덕분에 저는 paperless라고 하는 종이 없이 이렇게 대부분의 서류들을 다 정리하고 전자책을 읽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종이를 줄여나가는 paperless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작고 가벼운 기기가 화면이 크기 때문에 배터리 용량도 크고 굉장히 작고, 여기에 이렇게 플립 커버까지 끼우면 이렇게 간단하게 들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는 지금 가진 아이폰이 아이폰SE 지금 이거거든요. 이렇게만 들고 다니면 이걸로 개인용 핫스팟을 땡겨서 아이패드에 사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아이폰의 기능이 좋지 않더라도 아이패드로 카톡을 하고 아이패드로 많은 것들을 하기 때문에 크게 저는 지장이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패드로 가장 많이 하는 거는 사실상 독서, 필기, 유튜브 영상 보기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이외에는 제가 맥북을 사용할 때도 있고 집에서 뭔가를 하거나 멀리 어딘가 많이 챙겨가서 할 때는 맥북으로 대부분 하지만 일반적으로 다닐 때는 아이패드만 들고 다니고, 저는 이 블루투스 키보드조차도 들고 다니지 않습니다. 이유는 이런 식으로 키보드가 나오잖아요. 이거에 적응하면 솔직하게 그렇게 불편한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가볍게 다니려고 하면서 카메라까지 들고 다니기 때문에 굉장히 가벼운 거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심플하게 이렇게만 들고 다니면 돼서 저는 이 구성으로 보통 다닙니다. 여기에 에코백 하나 매는 정도? 이 정도가 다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그래서 아이패드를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고, 이 아이패드를 사용한 지는 지금 일 년 좀 넘게 됐고 일 년 삼, 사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패드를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아이패드로 뭔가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 아이패드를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사는 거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내가 노트북이 있고 아이패드가 있어서 하나만 쓸 것 같다, 그런 경우 노트북을 당연히 더 많이 쓰겠지만 아이패드는 아이패드만의 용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paperless, 그러니까 많은 책들, 많은 문서들을 이 아이패드에 들고 다니면서 간편하게 찾아서 읽을 수 있고, 이게 전 정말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이 아이패드를 사용할 생각이고, 애플 펜슬은 그리고 뭐 필기를 하시지 않을 분들, 키보드로 타이핑을 많이 하시는 분들께는 애플 펜슬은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필기하시지 않을 거면은 솔직하게 이거 안 사셔도 됩니다. 저도 필기만 없다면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게 이런 자석으로 붙거든요. 이게 이렇게 떨어질까봐 걱정되는데 필기를 하지 않으신다면 그런 걱정 없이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다는 가장 좋은 장점이 있어서 저는 아이패드 굉장히 추천합니다. 아이패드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이패드 어떤 걸 자주 사용하는지 말씀드렸고 어떤 점에서 만족하는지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